안녕하세요. 평택 지제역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GTX A 노선, GTX C 노선이 드디어 확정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토대로 말씀을 드리고 평택 지제역이 과연 어떻게 변화가 되고 어떻게 우리가 투자 전략을 잡아야 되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TX 정부 발표가 있었죠. 2022년 1월 7일 날, 1월 7일 날 국민의힘 당사에서 발표가 됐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발표를 해서 추가 건설 노선을 22년 1월 7일 날 발표를 했댔죠. 그 다음에 이제 정부 발표가 이제 확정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확정 발표를 한 겁니다. 확정 발표를 해서 이 지도가 이제 전체적인 지도입니다. 그래서 A 노선은 운정에서 삼성으로 해서 동탄으로 해서 평택역까지 이제 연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탄까지 형성됐던 것이 평택 지제역까지 연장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C 노선, 의정부 덕정 동두천시로 해서 이제 서울역으로 해서 이제 수원으로 해서 이제 인덕원, 의왕, 수원, 오산을 지나서 평택까지 연결되는, 수원에 끝나는 것이 이제 화성이랑 오산이랑 평택, 그 다음에 천안, 아산역, 아산시까지 이렇게 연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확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 내 이걸 확정하고 시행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참고로 말하면 GTX A 노선 수서 동탄 가는 시운전을 했습니다. 언제 했냐? 2023년 9월 21일 날 오전 11시 1분. 그래서 기사가 뜬 겁니다. 그래서 시운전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GTX A 노선은 3월 30일 날 개통이 되는 겁니다. GTX A 노선 3월 30일 날 수서에서 동탄까지 GTX A 노선 개통이 되는 거죠. 저희 바람은 이 GTX A 노선 개통된 게 지제역까지 좀 빨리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 정도로 2000년도부터 시작한 GTX A 노선 공사 진행 상황을 이제 전체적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109부터 609까지, 그래서 대우건설, SK 에코플랜트, 그 다음에 ENC, DLENC, 대림이죠. 대림이 맡아서 전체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A 노선의 그 개통 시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반기는 수서 동탄이 개통이 되고, 그다음에 운정에서 서울역은 24년 하반기 정도에 개통이 되고, 그다음에 25년도에 이제 전 구간이 이제 운행 예상이 되는 거죠. 단, 삼성은 이제 그냥 정찰 안 하고 그냥 통과가 되는 겁니다. 창릉역이랑 삼성역은 그냥 통과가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역개통은 26년, 28년에 개통이 되는 것이죠. 일단 여간 GTX A 노선이 전 구간은 25년, 내년도에 개통이 된다 말씀을 드리고, 바램은 동탄에서 지제역까지 빨리 돼서 28년도에 개통이 될 때 빨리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평택 시민으로서. 그래서 그 평택 지제역은 메카, 이제 그 전에 우리가 우리 방송국에서 말씀드린 대로 펜타 역세권이 되는 거죠. 그래서 SRT 1호선, GTX A 노선, C 노선, GTX 개통이 돼서 전체적으로 5개, KTX까지 5개 역이 개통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평택시 입장은 이제 며칠 전에 말이 많았죠. 우리 그 정찬선 평택시장께서 환영한다, 환영한다. 그래서 예산은 정부와 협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논란이 많았는데, 여간 평택시 입장도 환영하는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언론 브리핑을 보면은 굉장히 떠들썩합니다. 뭐 한국경제신문, 뭐 매일경제 전체적에서 뭐 평택 지제역이 제일 특혜를 받은 곳이다. 그래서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집가도 많이 오르고 아파트 가격도 많이 오를 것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사실적으로 저희 평택 지제역 방송국에서 좀 조사한 결과 아파트가 거래가 많이 됐습니다, 최근에. 그래서 저희 평택 지제역 부동산에서도 이제 거래를 많이 해서 좀 가격이 조금씩 이제 좀 들썩거리고 있다는 정보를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조금 침체지만 지제역은 핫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또 아울러 우리가 이제 예전에 우리가 살펴봤죠. 그 다음에 지제역에 이제 그 신도시가 이제 서측 지역에 생긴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지제역이 이제 환승센터로 해서 우측에 이제 조감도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제 환승센터가 돼서 드론 택시가 이제 GTX A 노선, C 노선에 서서 서울로 가든 부산, 광주로 가든 이렇게 미래형 첨단 운행 체계가 갖춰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평택시장께서 1월 29일 날 이제 조기 완공을 하겠다. 평택 환승센터를 조기 완공을 해서 일단은 왜냐하면 여기 이제 환승센터가 조기 완성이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GTX A 노선, C 노선이 개통되는 시점인 28년도에 지제역 복합 환승센터를 조기 완공하겠다. 이 기사가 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평택 인구가 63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63만 명을. 그래서 63만 명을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100만 인구를 바라보고 계속 우리 평택시가 나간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울러 더 중요한 건 젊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평택 정체가 대한민국 전체가 43.7세입니다. 평균이. 근데 평택시가 40.6세가 되고 지제역, 특히 이제 고덕동 같은 경우는 33.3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젊어진다는 얘기죠. 평택 전체가. 그래서 학원이나 뭐 병원이나 특히 뭐 소아과 병원이 지금 뭐 전체적으로 그렇지만 평택시는 예약해도 가기 어려운 쪽으로 굉장히 인구가 젊어져서 출생아 수도 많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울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제역은 서측에 신도시가 발표가 됐고 우측에 지제세계지구, 영신지구, 모산 영신지구 이렇게 인구가 좀 분포가 돼서 서로 좀 활력되는 지제역이 돼서 앞으로 평택의 중심은 저는 지제역이라고 단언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아울러 BRT 노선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안성으로 해서 지제역으로 해서 고덕신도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제역 인근 영신지구나 모산 영신지구 이 BRT 정류장 인근의 아파트나 토지나 상가 등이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덕과 지제역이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고덕은 이제 송탄 쪽으로 봐야 되고 지제역은 이제 평택으로 봐야 되는데 이제 혼합이 돼서 지제역을 위주로 해서 삼성, 고덕, 그 다음에 그 서측 지제 신도시, 동측 서재 신도시 이렇게 아울러서 명실상부하게 대한민국 수도권, 특히 평택의 중심이 된다는 것을 거듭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그 다음에 수원발 KTX도 이제 그 지제역으로 이제 형성이 돼서 수원발 KTX가 수원, 지제역, 그 다음에 천안 아산으로 해서 부산, 전라도 광주, 목포로 이게 연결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KTX가 송도로 해서 연결되는 거가 있고 수원으로 해서 연결되는 거가 있고 그렇게 형성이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결론.
결론은 저희가 7가지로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로는 지제역 인근에 투자를 하라. 뭐 평택이 전체로 좋아지지만 그래도 역세권인 지제역, 펜타 역세권인 지제역으로 투자를 하라, 이런 걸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앞으로 인구는 평택은 100만이 된다. 지금 24년 2월 2일 현재로 63만이 넘어가서 개정자치법 시행령 적용이 대상이 됩니다. 60만을 넘어서. 그래서 인구 100만을 바라보는 이제 평택시가 지제역 중심이 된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제역 인구 토지 가격 예상은 뭐 다른 공격보다 많은 가격에 높은 가격이 형성되고, 아파트도 이제 뭐 강남에 뭐 20분이면은 가는 그 GTX가 연결되기 때문에 많은 상승을 보고, 원룸 같은 경우도 삼성 관련된 사람 분들, 그다음에 그 평택항, 그다음에 그 미군기지 관련된 곳인 지제역에서 강남이나 수도권에 빠르기 때문에 원룸도 가격이 상승되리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는 서울 출퇴근이 가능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서울 출퇴근이 뭐 30분 내에 가능하다는 것은 굉장히 좀 좋은 얘기죠. 그래서 지금 토지를 매입하여 건축하는 최적이다. 그래서 토지도 이제 간혹가다 급매가 나와서 저희가 며칠 전에 급매를 해서 거래를 많이 시켜드렸는데요. 그래서 여간 급매된 토지를 사서 건축하는 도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 지제 세계주구는 10년 전후에 개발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가 여기 지역에서 좀 오래 이 개발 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당분간은 영신지구, 준주거용지 주변, 모산영시 쪽이 좀 선발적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지제 세계지구보다 영신지구나 모산 영신지구 토지를 노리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아울러 서측은 공영개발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환지 방식이 아니고 전체 수용을 하기 때문에 다 철거를 하는 겁니다, 거기는. 그래서 철거를 한다는 기존 집들이 싹 없어지고 원룸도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그 원룸 시장이 저희가 예전에 계속 방송을 했지만 동측 지제역, 영신지구, 모산 영신지구의 원룸 시장이 많이 형성되리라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걸 잘 염두에 둬서 투자하는데 좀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평택 지제역 방송국에서 GTX A 노선, C 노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